자, stag라는 동작 가실 거고요. 이 동작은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되게 골반의 안정을 잘 찾아주셔야 되는 동작입니다. 자, 두 다리에 스트랩을 걸어 보실 거고요. 일단 외회전된 tabletop 자세로 한번 만들어 주실 거고요. 골반은 중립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꿈치가 중앙 센터라인 맞춰서 그대로 치골 쪽으로 살짝 무릎을 좀 더 접어서 들어오시고요. 발목은 배측 굴곡으로 좀 더 당겨주세요. 네, 발끝까지 계속 쓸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골반 중립입니다. 자, prep 동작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마시면서 오른다리 무릎만 피면서 발끝 저측 굴곡으로 바꾸세요. 발목 그쵸, 스탑. 골반 흔들리지 않게 좋아요. 내쉬면서 무릎을 접고 뒤꿈치가 치골 위에 올 수 있도록 유지. 다시 반대쪽 갑시다. 마시면서 왼다리 무릎만 피면서 발목을 저측 굴곡으로 바꿔줍니다. 네, 오른발끝 당겨주세요. 네, 내쉬면서 무릎을 접고 뒤꿈치 치골 위에 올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게 발목 더 당기기. 다시 갑니다. 한 세트 더. 마시면서 오른다리 무릎만 피세요. 발끝 길어지게 스탑. 요 모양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따 동작에서 요거를 한 번에 만드실 거예요. 내쉬면서 무릎 접어서 뒤꿈치 치골 위에 올 수 있도록 다이아몬드. 좋아요. 마시면서 왼다리 옆으로 무릎 펴고 발끝 길어지게 저측 굴곡. 자, 내쉬면서 무릎 접어 뒤꿈치 치골 위에 올 수 있도록 합시다. 발목 당겨주세요. 그쵸. 자, 본 동작 한번 가볼게요. 마시면서 오른다리 옆으로 무릎을 피면서 발목을 저측 굴곡으로 바꿉시다. 정지. 자, 오른다리가요, 천장으로 올라가지 않고요. 요 높이를 유지하면서 앞사선 앞으로 갈 거고요. 왼다리 역시 뒤꿈치 중앙 라인 맞춰서 앞으로 길게 뻗어주실 거예요. 골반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하세요. 자, 내쉬면서 두 다리 앞사선으로 길게 쭉 뻗으면서 외회전 유지하면서 두 다리 안쪽 허벅지 힘으로 발끝 길어지게, 발끝 길어지게 저측 굴곡으로 바꿉시다. 골반 흔들리지 않게 정지. 자, 우리 이제 반대쪽 가볼 거예요. 자, 마시면서 왼다리는 옆으로 그대로 보내면서 오른다리는 발끝 당겨서 뒤꿈치가 치골 쪽으로 올 수 있도록 무릎 접어서 뒤꿈치 치골. 네, 오른다리는 배측 굴곡이에요. 스탑. 내쉬면서 두 다리 앞사선에서 만날 때 오른다리는 그대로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왼다리는 그쵸, 안쪽 허벅지 힘으로 두 다리 중앙에서 만나서 발목 저측 굴곡 바꿔주세요. 발목 저측 스탑. 한 세트만 더 갑니다. 마시면서 오른다리 그대로 옆으로 보내고요. 왼발 끝은 당겨서 뒤꿈치 치골 쪽으로 올 수 있도록 다이아몬드 모양의 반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뒤꿈치가 치골 위에 발끝 당겨줍시다. 네, 스탑.
내쉬면서 두 다리 앞사선에서 그대로 쭉 뻗어서 만나주세요. 안쪽 허벅지 힙. 이때 골반 흔들리지 않게 발끝 길게. 그쵸. 마지막 마시면서 왼다리 옆으로 보내면서 오른다리 발끝 당겨서 뒤꿈치 치골로 들어오세요. 무릎 접기. 그쵸. 정지. 그쵸. 발끝 오른다리 발끝 신경 쓰세요. 자, 내쉬면서 앞사선 길어지게 갑니다. 시 다리 사이 조이고 발끝 길어지게 유지. 네, 좋아요. 외회전 유지하시면서 다리 사이 조이고 기다립시다. 유지. 오, 사, 삼, 이, 일. 무릎 접어서 스트랩 빼주세요.